그 시원이 체인을 바꿨어요. 곧 멤버 이름은 시원이입니다. 시원 까까브로 김시 까까브로.
가자, 가자.
야, 이번 너가 카메라맨 할래? 내가 카메라 하니까.
어?
일단 너 좀 많이 짜치는 정갈 보여줘.
어?
좀 많이 좀 우리가 완전 서핑 정갈이라는 기술 한번 보여줘. 좀 많이 짜칠 수 있습니다. 해.
할머니 찍어줄게. 주로 할머니 찍어줄게.
내가 하나 둘 셋. 자, 아, 다시 다시. 못 찍었어. 너 좀 카메라 각도에 보이는 걸로 해라. 아, 그냥 로드로 저희 가면 안 위험한가? 어? 응. 어. 아씨. 아니? 아, 딱 한 번만 더.
오케이.
스이타 스이단다. 어.
아니, 나 여기 한번 가면서 해볼게.
지금. 오. 참고로 페달 밟은 거 아니고 프레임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 밟은 거예요.
나 찍었어?
지금 이번엔 너 카메라맨. 숏스키딩 도전! 제가 숏스키딩 도전해보겠습니다. 자, 자, 자.
오케이, 오케이.
너 카메라맨 해. 쇼스 도전!
나 배터리 10% 남았다.
일단 이거 끼울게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너를 찍으면 안 돼.
안녕하세요.
야, 일단 쇼스 갑니다.
시작해. 야, 카메라맨 뛰어가면서 너 찍을게.
야, 너 저기 가만히 있어. 너 저기서 가만히 있어. 대신 그냥 쇼스예요. 핸들 트릭 이런 거 막 없고. 야, 너 저기 의자에 있어. 의자.
인디. 오, 피 재밌게 했는데. 딘디.
있나? 어, 할머니, 할머니. 봤지? 브레이크 안 잡고 멈춘 거.
오, 너 방금 빛났어. 너가 카메라맨 해라.
오케이.
나 이번에 풋잼 간다.
풋잼을 한답니다. 좀 내 자전거 눕혀놔야 되겠다. 새 자전거라도 어쩌다 한 번씩 이렇게 되니까. 제 전차는 이겁니다. 카피바라. 야, 풋잼 하세요, 풋잼. 오케이, 시원이가, 아이씨.
풀렸어, 갑자기.
어?
이게 풀렸어.
흘렸어? 아, 내 눈! 안, 내 눈!
뭐가 있네.
확 그냥.
이렇게 한번 해보게. 씨.
파. 일단 풋잼, 풋잼, 풋잼. 헤이, 풋잼, 풋잼.
하지마.
춥다.
추워?
아, 진짜 마.
너 얼굴에 뭐, 내 얼굴에 뭐 묻었냐?
아니, 묻었겠어, 이놈아? 아, 묻었어.
응. 진짜?
잘생김.
아씨, 너 잘생긴 묻었다. 이만 개소리야.
야,
나.
어?
그만 찍고 타.
응.
이 자전거 너무 낮다. 일반 아유, 그만 찍어 이제.
일부러 한 거야.
아까 찍어.
아, 아니, 안 돼. 못 찍었어.
어우.
할머니 좀 신경 쓰지 마.
자전거를 그럼 여기 받치라.
아, 할머니가 해. 오, 푸잼, 푸잼. 어, 푸잼. 응, 푸잼 스키딩.
안 될 수도 있습니다.
네, 안 될 확률이 9999%예요.
뭔 소리 하는 거야?
푸잼!
근데 이 정도 틀었다, 이놈아.
그래, 이놈아.
야, 우리 게임 방송 같이 하자.
게임 방송도 같이 하자. 로블록스?
야, 콜.
오케이. 야, 일단.
야, 로블록스 붐 할까? 아니, 붐?
응. 붐, 붐, 붐.
이게 붐.
아, 모든 게임 다 로블록스. 로블록스 이제 로블록스 촬영 이건 너가 이번에 카메라맨이지?
아, 나, 야. 있잖아.
응.
야, 로블록스 모든 게임.
어, 로블록스 모든 게임. 종합 게임 유튜버. 야, 일단 너가, 나 쇼스 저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
아니, 너 쇼스 못하잖아.
쇼스 방금 했잖아, 아까.
아이, 막 칙 소리가 안 나, 근데.
나 칙소리 안 나도 스키닝 맞아.
알고 있어, 그건.
너 설마 칙시 뭘?
아이씨, 모르겠나.
모르겠다.
아이씨, 저 나쁜 놈.
가겠습니다.
주하나, 너 PC 많이 작네, 좀.
아, 약간 쇼스 됐습니다. 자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방금 좀 못했다.
오케이.
못한 거 인정? 야, 너 자전거를 왜 찍어?
너 여기 있잖아.
맞죠? 스키딩.
오케이, 오케이. 야.
네. 아니, 좀 유튜브 찍자.
이제 그만하겠습니다.
아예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딴딴, 안녕히 계세요. 카피바라, 카피피피, 카피바라.